얼마야? 삼이잖아. 맞지? 그럼 A 나오면 초점도 나오니까 초점도 알고 있으니까 B도 나오겠지. 여기 얼마예요? 둘레 길이가 얼마? 십이라 그랬지?
네.
그러면 반쪽은 얼마야?
육,
육이지. 그게 장축의 길이지. 그러면 A 값은 얼마야? 삼이지.
네.
그럼 요건 얼마고? 구잖아. 그럼 얘는 얼마 돼야 되나?
루트
오 돼야 되겠지. B제곱 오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B는 루트 오가 되겠지. 근데 니는 A, B만 찾아내면 끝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A, B, B는 루트 오니까 A도 알고 있고 끝났지. 다음 평행이동입니다. 평행이동은 포물선에서 다뤄왔기 때문에 생략해도 되겠습니까? 평행이동. 평행이동 쌤 이거 또다시 다 설명할 할 필요 없겠지? 포물선에서 했던 거 그대로잖아. 그지? X축을 얼마만큼. 그게 문제는 바로 풀게요. 문제를 바로 풀게요. 자, 김미정 쌤 이거 안 가르쳐줬다 하지 말래. 이거 할 줄 알잖아, 그죠? 그래서 평행이동 시킨 거. 자, 초점이, 선생님이 요것도 마찬가지야. 대표 유형 칠 번. 초점 F가 뭐라 그랬지? 불러보라. 육 콤마 삼, 또 F-가 뭐?
마이너스 이 콤마 사.
마이너스 이 콤마 삼. 그 다음에 초점을 두 개 가르쳐주고 거리 합이 얼마다? 십. 자, 지금 점을 대충 찍어보면 육 콤마 삼 여기가 초점 F, 그지? 육 콤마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콤마 삼 여기고 초점 F 다시. 맞지? 이게 마이너스 이 콤마. 그러면 이 타원은 좌우 타원이야, 상하 타원이야? 초점 위치만 보면 좌우지. 이렇게 생긴 타원이지. 그죠? 그럼 좌우 타원이지. 그러면 좌우 타원에 딱 중심을 딱 찾아보면 평행이동을 얼마만큼 했는지를 알 수가 있어. 그치? 그 초점의 중점, 얘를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여기는 몇 콤마? 이 콤마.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삼. 이 콤마 삼이 초점의 중심, 그 초점의 중점이잖아. 그것이 바로 평행이동했는 것을 알려, 알려주는 정보지. 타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에 있었는데, 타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에 있었는데 지금 여기로 이동한 거잖아. 그러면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했다는 뜻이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갖다 풀기 위해서 여기서 이 점으로부터 이 점 사이의 거리가 바로 C값이거든. 그럼 육이니까 얼마고? 여기 육이니까 요하고 요거 차이가 거리가 얼마고? 사지. 그러면 C값이 얼마다? 사라는 거야.
여기서 A 값이 얼마야? 장축의 길이가 십이니까 A 값이 얼마야? 장축의 길이가 십이니까 이에이가 십이잖아. A 값 얼마야? 오 되지. 그럼 B 값이 자동으로 나오지. 어떻게? C제곱 십육은 A제곱 이십오에서 B제곱을 뺀 건데 이십오에서 얼마 빼야지? 구를 빼야지 십육이 나오잖아. 그러면 B가 삼이 돼야 되지. 그러면 A, B, C 다 나왔으니까 타원의 방정식 나오겠지. 이십오분의 X 축으로 이만큼, 그 다음에 삼, 구분의 Y축으로 삼만큼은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림으로 푸는 방법은 쌤님이 쓰는 방법이고, 그림으로 자꾸 해석해야지 그림을 자꾸 그려보면서 너희가 타원을 이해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푸는 걸 좀 연습을 하세요. 식으로 풀라 그러면 이 초점을 주면서 임의의 점 P를 X, Y로 둬. 그리고 이 두 점 사이 거리의 합이 얼마다? 십이다라는 것을 이용하는 거야. 그럼 식으로 적어볼게. 이 점의 좌표는 육, 삼이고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삼이기 때문에 그건 해설지에 있는 풀이에요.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삼의 전체 제곱 더하기 루트 x 빼기 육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삼의 제곱은 장축의 길이 십. 이거 그냥 이 상태에서 양변 제곱하면 큰일 납니다. 식이 너무 복잡해져요. 이걸 하나, 하나를 넘겨주고 하나를 넘겨줘서 양변 제곱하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루트 또 나올 거 아이가. 그 루트만 냅두고 또 다 이쪽으로 이항시켜서 또 제곱했을 때 나오는 식이 쟤야. 근데 너무 복잡하지? 식을 다루기가. 근데 그림 그리면 너무 간편하잖아. 적당한 그림을 적당히 그려가지고 중심을 찾으면 평행이동을 얼마 있는지 알 수가 있어. 그럼 바로 이걸 채우지. 맞지? 그러니까 두 초점의 중점이 바로 평행이동했는 점이란 말이야. 오케이? 두 초점을 제시해 줄 거 아니야. 그럼 두 초점의 중점을 찾으니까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근데 난 이제 에이비만 찾아오면 되는 상황이야. 근데 여기서 중심에서 이 초점 한 사이까지 거리를 보니까 사야. 그럼 그게 C거든. 그럼 C값 찾았어. 그리고 정의에 의해서 장축의 길이가 십인 거 보니까 A값이 오야. 그러면 C 알고 A 알면 당연히 B도 나오지. 그래서 에이비 그냥 다 나오는 거야. 그림 그리세요. 알겠지? 그림 그려야지 더 빨리 접근할 수 있어. 그럼 칠 다시 일 번 해보세요. 안 그러면 이렇게 식으로 다 찾아야 돼. 이게 너무 귀찮잖아. 안 그래요? 핸드폰 갖고 와.
안 써요. 아, 할 말 있어.
핸드폰 줘, 냅둬라 빨리.
저 지금 손으로 만들어 뒀잖아요.
저, 저, 응?
저 만들어 뒀잖아요.
줘, 냅둬라 빨리.
아, 할게요.
야, 너 그 에어컨 틀은 거 맞아? 너 왜 이렇게 후덥지근해?
알겠어요.
좀 열어주자. 연습장에 좀 그려봐.
네.
점 찍어서 적당히 그려봐. C가 얼마고?
C가요?
음.
음, 아,
요 길이의 절반이 이잖아. 맞지? 그러면 C가 이란 말이지. 동규야, 좀 이해되나?
예. 예.
음. C는 이고
네.
장축의 길이가 얼마고?
우리가 육이요.
육이지. 그러면 B는 얼마고?
잠시만요.
장축의 길이가 지금 이 비인 거잖아.
네. 음,
장축의 길이가 육이니까 이게 정이니까 장축의 길이가 이 비니 B, 이 비, B가 삼이라는 거지.
네. 아, 그거,
그럼 B 삼이고 C 이면 A 나오잖아.
네.
C제곱은 뭐와 같다? C제곱은, C제곱은.
C제곱은 B제곱 빼기 A제곱.
응, 그렇지. C제곱은 사지? 음. 그럼 얼마?
A제곱은
오가 되겠지. 그러면 A제곱은 루트 오. 음, A는 루트 오.
음,
요게 C, C가 이라는 거지?
네.
요새 중심이 어디 있노? 이 중점이 어디 있노?
네.
중점이 어디 있노?
영.
영, 영 콤마 일, 일 콤마인데.
아, 이거요?
음, 일 콤마 일 아이가? 삼하고 마이너스 일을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일 콤마 일 아이가 일 콤마 일.
아, 네네.
일 콤마 일이 다, 타원의 중심이니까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는 뜻이잖아. 그죠?
그러면, 네.
그러니까 두 초점의 중점을 먼저 찾아.
네.
두 초점의 중점을 찾아야지 평행이동을 얼마 했는지 알 수가 있어. 두 초점의 중점이 센터 좌표지. 그 좌표가 몇 콤마 몇이야?
육 콤마
일 콤마 일. 응, 일 콤마 일. 일 콤마 일이니까 식을 X축으로 X 빼기 일의 제곱, Y 빼기 일의 제곱 채워줄 수 있지.
아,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Y 빼기 일의 제곱. 그럼 니는 이제 A제곱, B제곱만 찾아오면 되잖아. 자, 이렇게 넣, 이렇게 해주고. 정의에 의해서 장축, 그, 초점하고의 거리 합이 육이 된다는 것은 장축의 길이가 육이라는 거니까 B가 얼마란 말이고?
네.
그, 삼, 삼, 삼,
상하니까 이 비가 장축이지. 음, b가 삼이라는 거니까 b제곱이 얼마죠? 아니지. 구지. 그죠? 그러면 a만 찾아오면 되는데 아까 c가 얼마라 그랬지? 요 거리가.
이,
어? 그치. c가 이지. 요거하고 요거 차이가 길이가 사니까 그 절반이 이잖아. 그죠?
네,
그러면 이가 c니까 b제곱에서 뭐 누구를 빼야지? c제곱이 되노.
그,
구에서 누구 빼야지?
에이죠.
음, 구에서 a제곱을 뺐을 때 c제곱 떼야 되니까.
C가 사,
음흠. 그럼 a제곱이 얼마야?
루트 오,
음, a는 루트 오니까 a제곱은 오가 되겠지. 그럼 일이지.
네, 사,
그건 일. 그게 타원의 방정식인 거야. 그림을 그려서 푸는 방법을 자꾸 사용해야 돼. 그래서 C하고 에이비씨, 에이비 찾기가 더 쉬워지니까. 동기야,
예.
요거 하, 요거 했나?
아니요. 이거 위에 거
위에 거 했다고? 음. 에이비 다 찾았네. 끝났네. 그지?
네.
그림을 그려서 이 모양을, 타원의 모양을 떠올리면 그림을 그려서 C, A, B 값을 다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림을 보면. 이 중심으로부터 이 떨어진 거리, 초점 사이 떨어진 거리가 C니까, 단축 B니까, 여기서 장축 A니까, 여기 길이가 A라서 A, B, C에 가는 그런 관계식들까지 다 튀어나온단 말이야. 자, 그러면 이십오 쪽 봅시다. 이십오 쪽에는 일반형이야. 타원의 일반형 그냥 다 전개해 놓은 거야. 타원의 식, 이 식을 갖다가 그냥 쭉 전개해 놨을 때는 large 에이엑스 제곱, large 비와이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와이 플러스 E, 거의 뭐 문자가 다섯 개가 있기 때문에 이거에 관해서 A, B, C, D, E를 찾게 되는 그런 문제는 안, 안 내겠지. 너무 심하잖아, 그자? 문자가 한 세 개 정도면 내가 연립방정식 풀겠는데 그것이 아니고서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너희가 늘려져 있는 식을 이용해서 표준형 고치는 방법, 그건 알 수 있잖아. 그죠? 그러면 대표 유형 팔 번. 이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십육 와이 제곱 마이너스 오십 엑스 플러스 육십사 와이 마이너스 삼백십일은 영에 대해서 장축의 길이, 중심, 초점, 뭐 이렇게 꼭지점의 좌표 구하라 그랬어. 이렇게 돼 있으면 너희 뭐 해야 돼요? 표준형 고쳐야 되겠지. 이거는 일반형은 늘려놓은 거기 때문에 정보가 아무것도 없어. 표준형으로 고치면 이러한 형태가 되면서 초점이 어딘지, 에이비가 누군지 그런 것까지 다 체크할 수 있단 말이야. 평행이동을 얼마만큼 했는지까지. 그죠? 그래서 표준형은 우리한테 정보를 준단 말이야. 그 도형에 대해서. 그러면 우리는 x에 관해서, 그 다음에 y에 관해서 완전제곱식을 만들어 봅시다. 자, x에 관해서 이십오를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빼기 일 이렇게 하면 되지. 완전제곱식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제곱식이고요. 마찬가지 십육을 묶어줍니다. y제곱. 육십사는 십육 묶어주면 얼마고? 육, 사, 사. 사 맞지? 사, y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빼기 삼백십일은 제로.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완전제곱식이야. 그럼 이십오 배의 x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이건 나중에 상수 빼가지고 저쪽으로 넘길게요. 십육 배의 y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십오가 나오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십사가 나오잖아. 그럼 마이너스 팔십구가 되는 거지. 여기서 마이너스 팔십구까지 되면 십, 사백 되는 거지. 넘어가면. 그죠? 는 사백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양변을 사백으로 나눠버리겠지. 그러면 식이 보이잖아. A하고. 그래서 사백으로 나눠버리면 얘는 뭐 분의? 십육 분의 십육 아이가? 맞죠? 그죠? 십육 분의 x 빼기 일의 전체 제곱 더하기 십육, 이건 어떻게 되노? 백사로 나누면 이십오, 맞지? 이십오 분의 y 플러스 이의 전체 제곱은 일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럼 여기서 뭘 찾으라 그랬지? 초점, 그지? 장축, 단축, 어떻게? 장축의 길이는 뭐가 되겠노? 이게 장이야, 이게 장이야. 이게 긴 거지, 장이지. 이건 좌우야, 상하야? 상하타원이지. B쪽이 더 크니까 상하타원이지. 상하타원의 장축의 길이는 이비가 될 거고, 이비는 얼마다? 십. 그래서 장축의 길이는 십이 되겠고, 단축의 길이는 뭐가 되는 건데? 이에이가 되니까 얼마? 이에이가 되니까 얼마? 팔. 그지? 장축의 길이, 단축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고, 가로 일 번은 중심의 좌표. 중심의 좌표는 x축을 일만큼 y축을 마이너스 이만큼 갔으니까 중심의 좌표는 몇 콤마 몇? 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됐겠지.
그 다음에 초점의 좌표. 초점의 좌표는 c, 영, 마이너스 c, 그러니까 영, c, 영, 마이너스 c였는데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했잖아요. 그지? 일단 c를 찾아와야 되겠지? 그죠? c를 찾아오려고 그러면 c제곱은 뭐와 같다고? 큰 거에 작은 거 빼면 된다 그랬잖아. 그죠? 큰 거에 작은 거 빼버리면 구가 되겠지. 그럼 c는 얼마야? 삼이지. 그러면 원래는 평행이동하기 전에는 영, 삼, 영, 마이너스 삼이었을 건데 평행이동을 x축으로 일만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했으니까 얼마 되겠노? 일, 마이너스 이만큼 하면 얼마? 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만큼 얼마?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됐겠지. 그럼 초점 좌표 이렇게 나오겠지. 그죠? 초점 좌표 두 개 나오고 꼭지점의 좌표. 어우, 귀찮아 죽겠네. 자, 꼭지점의 좌표는 원래는 어떻게 되겠노? 영, A, 영, A, 영, 영, 마이너스 A, 영, 그 다음에 어, 영, B, 그 다음에 영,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잖아. 초점의 좌표. <laughs> 앉으세요. 자, 이렇게 되는데 A 값이 지금 사고 B 값이 오잖아요. 그러면 오, 영, 마이너스 오, 영, 그 다음에 영, B가 얼마고? 아, 선생님 잘못했다. A가 사인데. 자, 사, 여기 사, 여기 오다. 그치? 영, 마이너스 오. 여기까지 오케이? 이건 평행이동 하기 전. 그럼 평행이동 해야 되지? X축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X축으로 일만큼 가면 오, 마이너스 이, 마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일, 마삼 맞죠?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이거를 평행이동을 하기 전에 거를 갖다가 미리 해놓고 이렇게 가는 게 편해요. 안 그러면 여기서 바로 떠올리려 그러면 안 떠올라요? 안 떠오르니까. 그치? 바로 떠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바로 몇 콤마 몇인지. 그러니까 원래 거 평행이동 하기 전에 거를 떠올리고 난 다음에 얘를 평행이동 시켜주는 게 훨씬 더 빨리 구할 수 있어요. 오케이? 넘어갈 거야. 이거는 노가다잖아. 맞지? 자, 그러면 이십칠 쪽에 있는 대표 유형 구 번 문제 보자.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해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 할 때 선분 피에이치의 중점 Q의 자취의 방정식이라 그랬어요. 문제를 잘 읽어보세요. 무슨 말인지. 반지름이 얼마의 원입니까? 반지름 얼마의? 구 번 문제. 반지름이 사인 원이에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구를 만족하는. 그지? 아, 십육. 십육. 그지? 반지름이 사인 원이다. 그죠? 맞지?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 수선의 발. 그럼 그림을 대충 그려보면 반지름이 사인 원이 이렇게 생겼잖아요.
자, 반지름이 사인 원입니다. 그러면 이 점 위의 점이 만약에 P라 그러면 여기 X축의 수선의 발을 탁 내렸어. H. 딱 중점이 바로 Q라 그랬지. 맞지? 그죠? 그러면 얘는 X, 아, 얘는 A, B라고 합시다. 왜냐하면 내가 누구의 자취를 원하냐면 Q의 자취를 원하지. 이런 자체의 문제, 자체의 방정식 문제는 일 학년 때부터 너희들이 막 싫어하는데 자체의 방정식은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X로 둬야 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게 얘잖아. 그럼 얘를 X, Y로 둬야 돼. 오케이? 얘를 X, Y로 두고 다른 요것도 하나의 문자니까 얘는 다른 문자 에이비로 둬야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나는 이 엑스와이를, 에이비를 엑스와이로 바꿔주는 과정으로 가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요거는 H는 A, 영 맞습니까? 그러면 이 X라는 좌표는 얘들 둘이의 중점이니까 길이가 같잖아. 길이가 같잖아요. 여기 중점이니까 X는 이분의 A 맞아. 그 이분의 A, X는 A는 X는 A잖아. 왜 X는 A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A하고 A 더해서 이로 나누면 A잖아. 맞지? 그 다음에 Y도 마찬가지. B하고 영하고 더해서 이로 나누면 이분의 B가 되겠지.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이 두 점 사이에서 문자로 주어진 이 두 점 사이에서 중점을 이런 식으로 나타냈어. 이 Q점의 좌표를. 근데 나는 에이비에 관한 식을 알고 있어. 에이비에 관한 식이 얘거든. 이 원위의 점이거든. 이 에이비가. 이 P라는 점이 이 원위의 점이야. 그러면 에이비는 이 식을 만족하겠지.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얼마를 만족해? 십육을 만족하지. 그죠? 그러면 내가 X는 A가 되는 거고 이 식을 갖다가 이 식을 이용해서 에이비를 엑스와이로 고칠 수 있으면 엑스와이에 관한 자체 방정식이 나오는 거야. 그러면 A라는 것은 X와 같고 B라는 것은 이와이와 같아. 그래서 A 자리에 X를 집어넣고 그럼 X제곱, B 자리에 이와이를 집어넣으면 사와이제곱은 십육이 되면서 양변 십육으로 나눠버리면 십육분의 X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사와이제곱, 그러니까 사분의 와이제곱은 일. 완전하게 타원식이 돼버리지. 오케이? 그래서 이, 이 점들이 모이면 이런 타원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타원. 이런 타원이 되는 거예요. 중점들을 다 모아놓으면. 맞죠? 그러면 자체 방정식 구하라 할 때는 내가 구하고자 하는 점을 엑스와이로, 다른 문자는 또 다른, 다른 이런 동점은 다른 문자로. 얘가 중점이라 했기 때문에 두 점 사이에 이루는 중점식 구하는 식으로 그대로 써주면 되고, 내가 알고 있는 식은 에이비에 관한 식이다. 왜냐하면 제시된 식이 에이비에 관한, 에이비가 이 위의 점이니까. 에이비에 관한 식을 뭐로 바꾼다? 엑스와이에 관한 식으로 바꾸는 게 내 목표야. 오케이? 그래서 에이비에 관한 식을 엑스와이로 바꾸려 그러면 A를 X로 B를 Y로 표현하면